SKT 삼 분기 배당 시월 마지막 주 결정 시점 예고. SKT 삼 분기 배당이 시월 마지막 주에 발표될 전망이다. 원래 계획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 분기 배당금을 발표하면서 배당 감소 또는 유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으로 예상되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에스케이그룹 정기 인사가 기존 십이월에서 십일월로 한 달 앞당겨졌다. 이 인사 시점 변경으로 인해 당장 삼 분기에 올해 배당금 유지 또는 감소 결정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보수적 접근 필요한 이유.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해 보인다. 배당 감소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삼 분기 영업 적자가 예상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변수다. 적자 규모가 어느 정도일지에 따라 배당금 감소폭이 결정될 수 있다. 새롭게 선임될 경영진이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경영에 참여할 예정이다. 이들은 과거 실적에 대한 책임이 없으므로 이번 삼 분기에 모든 악재를 털고 가려는 전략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삼 분기 실적은 더욱 부정적으로 조정될 수 있는 여지를 남긴다. 실적 발표 일정 변화와 투자 전략. 삼 분기 실적 발표 일정도 시월 삼십일 또는 삼십일일로 앞당겨졌다. 이는 배당금 결정 시점과 맞물려 SKT 주가의 상당한 변동성을 불러일으킬 요소다. 따라서 시월 마지막 주까지는 에스케이티에 대한 긴장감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 특히 배당금 감소 가능성을 반영한 당위 조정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가 요구된다. 십일월 발표 예정인 이천이십육 년 밸류업 정책을 보고 나서 SKT 매수에 나서도 늦지 않을 것으로 판단된다. 밸류업 정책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온 뒤에 투자 판단을 내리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는 길이다. 종합 전망 및 주가 영향. 현재까지의 모든 정보를 종합하면 에스케이티는 단기적으로 부정적 뉴스에 직면해 있다. 배당금 감소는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 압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핵심 변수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새 경영진의 전략적 변화가 긍정적일 수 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밸류업 정책이 주주환원 강화 방향으로 제시된다면 투자에 긍정적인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결국 투자자들은 시월 말까지 관망하며 십일월 정책 발표 이후 투자 관점을 재평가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생각된다. 추가 고려사항. 배당금 감소폭이 예상보다 크지 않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에스케이그룹 전체의 재무구조 개선 필요성이 크지만 에스케이티는 현금 창출력이 양호한 편이기 때문이다. 또한 파이브지 투자 피크 아웃으로 인한 자본적 지출 감소도 배당 여력을 남긴다. 그러나 신사업 투자 확대로 인한 현금 소진이 배당 정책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과 같은 대규모 투자가 본격화된다면 배당 정책에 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이런 복합적인 변수들이 시월 마지막 주에 집중적으로 반영될 전망이다. 기술적 분석 관점. 차트상으로도 에스케이티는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배당금 감소 발표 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지만 이미 일정 부분 선반영된 상태다. 따라서 급격한 추가 하락보다는 제한적인 조정이 예상된다. 당위 저점 형성 후 밸류업 정책 발표를 확인 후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된다.
외국인 및 기관 투자자 동향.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미 에스케이티에 대한 비중을 일정 부분 줄인 상태다. 배당금 감소 시 추가 매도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 포지션은 상당 부분 정리된 수준이다. 기관 투자자들 역시 배당금 관련 불확실성에 대비해 대기 중이다. 결국 시월 말 발표 시점에 거래량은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는 주가 변동성이 제한적일 수 있음을 의미한다. 대신 십일월 밸류업 정책 발표 시점에 본격적인 매매가 재개될 것으로 보여진다. 리스크 관리 전략. 단기 투자자들은 시월 마지막 주까지 SKT 포지션 축소를 고려할 수 있다. 특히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자들은 손절선 설정이 필수다. 중장기 투자자들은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십일월 밸류업 정책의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한 후 대응하는 것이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단기 변동성에 노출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다. 결국 SKT 투자는 인내심을 가진 접근이 필요한 시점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